월요일 아침부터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오전까지 전남 남해안 지역에 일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고요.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전남 동부 내륙에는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비나 눈이 내리는 곳에서는 시야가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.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전국적으로 하늘이 흐린 가운데 오늘도 예년 기온을 웃돌며 온화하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 이 도, 대구 오 도, 부산 칠 도로 출발했고요. 낮에는 서울 구 도, 대구 십 도 예상됩니다. 광주는 아침 기온 오 도로 시작해 낮 동안 어제보다 오 도가량 높은 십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오늘 밤부터 기온이 낮아지면서 내일부터는 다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면요. 아침 기온 나주와 담양 삼 도 등 나타내고 있고요. 낮에는 십삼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곡성 십삼 도, 순천과 광양 십이 도 예상되고요. 목포의 한낮 기온 팔 도, 해남과 완도 십 도, 강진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전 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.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전남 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을 주의해 주시고요. 기온이 낮아지면서 쌀쌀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. 기온 변화에 잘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날씨였습니다.